어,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, 몰카 중독 시의 법적 처벌이 되겠습니다. 음, 몰카 중독은 법적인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. 어, 초범이냐 재범이냐 혹은 그 사진 촬영이냐 혹은 동영상이냐, 또 촬영물 개수는 또 몇 개나 되고, 또 찍은 부위는 어디며, 또 상대 피해자가 이제 합의를 해주는지 여부, 또 찍은 장소 등에 따라서 판결이 그 달라지지만은 또 재발할수록 형벌이 이제 강화돼서 나중에는 어 구속되고 또 형을 살기도 합니다. 근데 그뿐만이 아니죠. 성교육도 받아야 되고 또 신상도 판결에 따라서 공개되고 또 외국 여행 시에 상대국에 따라서 입국이 불허되기도 합니다. 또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거나 학교에서 처벌을 받고 대학원 등 진학도 문제가 되는 등 개인이 겪는 피해나 제한은 정말 상당합니다. 어, 이런 점들 충분히 모르고 단순히 촬영하는 경우가 어, 대부분, 대부분이라서 제가 미리 경각심을 드리기 위해서 실상을 알려드렸습니다. 마인드의 Dongyul입니다. 감사합니다.